오, 이거 지났다. 아, 안타깝네요. 안녕히 계세요. 네, 만료된 서류입니다. 음, 거기다가 얼마 전에 갱신했다고. 얼마 전이 언젠데, 이 사람아. 어? 좀, 돈 좀 더 많이 내지. 자, 다음. 짠돌이 같은 녀석. <clears throat> 어휴. 어? 이 아줌마는? 무슨 목적으로 일거리를 구했다오. 노동당 이거 맞나? 아유, 주, 제대로 써있질 않아. 젠장. 노동허가사. 헛. 데이터 유치. 젠장. 김시권. 재단. 재단? 재단이 뭐야? 일자리를 구했다오. 한 달 됐습니다. 자, 소베트. 아니, 소베, 아, 맞구나. 여권 반드시 소지할 것. 키랑 키가 어떻게 됩니까? 신장이 백육십사. 맞군. 육십 킬로그램. 곱슬 단발머리. 좋군. 오! 아, 맞아, 맞아요. 박. 음. <clears throat> 박현점. 오, 뭐야. 오, 신기하네. 여권번호 맨 앞자리가 숫자로만 돼 있어. 그리고 에스엠. 아, 아닙니다. 음. 자, 박현점. 대봤죠? 업무 한 달. 한 달. 오니, 아, 지금, 와, 많다. 뭐, 이렇게, 어, 돈을 많이 내면 이렇게 기간이 또 많을 거 아니야. 어? 박현점. 안 그래? 자. 어, 아, 가져가세요, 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저런, 어? 사람이 저렇게 화끈하게 살아야지 말이야. 어, 왜? 아니, 야, 맞았잖아! 어, 내가 방금까지 확인했는데, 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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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이거. 음, 뭔 에러야? 어? 야, 이게 뭐였더라? 블라디미르 푸틴? 어, 뭐더라, 얘? 뭐 하는 사람이었더라? 음. 아버지, 암살! 암살해야 돼! 여시오. 가루를 건들지 마시오. 달라붙도록 누르시오. 착! 어, 이어! 저건가? 이야, 나 암살자 된 것 같다. 오, 이것 봐. 개쩐다. 이야, 응? 눈이 매우 좋음. 웃기고 자빠졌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물론 천국. 아, 아오지 가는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잘 가세요. 음. 자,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김영준. 눈이 매, 오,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죽었어! 젠장. 어, 그냥 바로 죽었네. 음. 이거 왜, 아, 총 쏘는 게 아니구나. 자, 어떻게 된 거야, 사람들? 어떻게 된 거야, 저거? 갑자기 피토했어. 얘도 죽지 않을까, 근데? 얘도? 뭐야? 뭔데? 뭐요?
뭐야, 왜? 어, 얘도 죽었어! 역시. 야, 어, 맹독인가봐. 어, 개쩐다. 개쩌는군요. 자, 어떻게 된 걸까? 보안사고로 건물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작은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뭐야? 각시탈 선물 이십 원. 겨우 이십 원밖에 안 주냐? 어. 자, 의문의 중독 사건. 몇몇이 입원하다. 소베트 내부 고해자. 조선으로 망명하다. 음, 그렇군요. 십이월 십삼일. 자, 어떻게 된 걸까요? 어, 홍로페 이거, 씨. 저리가. 나는, 어? 인민의 영웅이라고. 인민의 영웅. 아빠. 좋아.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박영시, 식당관리. 음, 노동하러 왔지. 사 주쯤이군. 두 달이군요. 자. 어? 아. 어? 입국 허가서 어딨어? 아, 이거 입국 허가서 어디 있습니까? 빨리 내세요. 자, 입국 허가서 어디서 있습니까? 필요한 겁니까? 이러니. 자, 당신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평생, 응? 그 나라에서 썩으세요. 어? 여기 못 보내줍니다. 잠깐만, 이것도 봐야 되는데. 자, 그래. 오? 뭐야? 정치적 망명이라고? 망명허서. 이거 뭐야? 뭐지? 망명이 뭐야? 아, 얘가 그 거기 신문에 나왔구나. 자, 이거 찍으세요? 아, 맞네. 젠장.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제? 망명을 허락함. 음, 그니까 내부고자 걔잖아. 뭐하는 애야? 일단 이거 대충 확인해 봅시다. 입국 허가서 같은 거 필요 없나? 입국 허가서 같은 거 필요 없나봐. 소베트 생년월일. 자, 신장이 대충 맞는 것 같고, 자, 체중이 대충 맞는 것 같고, 아니, 이것도 확인해 봐야지. 데이터 일치. 어, 됐네? 아유, 가세요. 고마워. 여기라면 마음을 놓을 수 있겠군. 뭐야? 내부고발자잖아? 내부고발자. 음. 우리나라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사람들이 많겠지.
자, 뭐 마음을 놓아 내부 개발자는 어딜 가든 힘듭니다. 자, 짧은 곱슬머리, 이십일 일, 칠십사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 자, 김희백, 남강주. 그래. 오, 야, 이거 뭔가 멋있다. 음, 여권 번호가 멋있구만. 아니, 야, 틀렸어. 야, 이 자식 교묘하네, 이거. 거의 똑같아. 유가 하나 없어. 치죠. 불일치하는 상황이 있습니다만. 그럴 리 없다오. 제대로 된 서류를 하니까 웃기고 자빠졌네. 이씨. 아니, 지금, 어? 어디서 이거 파마머리 코스프레 하면서 말이야, 사람아. 어? 나오라! 이 사람이, 씨. 다음, 어디서 천파를 욕해? 우리 천파가 얼마나 대단한 녀석들인데, 이씨. 자, 생긴 게 붉은 도장 찍어줘. 뭔 소리야? 진심입니다. 응? 뭔 소리야? 개소리야? 어, 갑자기, 어? 열 장을 주도록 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찍으라는데 뭐. 자, 뭐 경고 따위. 이걸로 가난 거 아니다. 이건 고맙네. 요스! 열 장! 근데 거기서 망하면 어쩌려고. 아, 어쩌라고요. 아이, 저리 가세요. 비켜. 음. 저 사람이 싫다는데, 어? 싫어한다는 것을 말이야. 응? 음, 이틀 정도겠군. 박기성, 베트남, 단발머리. 십이월 십, 와, 아쉽군요. 그래도 이거 봐야지. 키랑 체중까지. 자, 일치. 좋아. 박기성. 베트남의 박기선. 자, 이것도 잘 봐야 돼요. 진짜 한 글자 틀릴 수 있으니까 한 글자 한 글자 다 보고. 자, 이틀 정도겠군. 지나가려고. 일월 오일. 그래. 음, 하이퐁. 베트남 하이퐁이 있을 겁니다. 여자. 됐어? 자, 지나가. 음, 됐습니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자, 다음. 근데 너무 돈 밝히면 배드 엔딩 봄. 아이, 뭐 알바야. 어떻게든 엔딩만 보면 돼. 자, 어떻게든. 오, 뭐야. 몇 건밖에 없네. 삼 일 뒤에 서류를 꼭 가지고 돌아오겠다. 일종의 가보이라오. 일단 뭐, 오, 이열. 최신식이지. 가보라고? 최신식인데? 말이 돼? 이 새끼 거짓말 쳤습니다. 오. 어. 어, 어. 아니. 어. 바보야, 니는 진짜 또라이 짓을 했어. 음. 자, 이 사람아, 선불을 내면 안 된다고요. 아까도 말했지 않나? 음, 그래?
계속 똑같은 말 해봐라. 이런 개 같냐? 그럼 시계는 돌려주라오. 아오지 가시라오. 망할 자식. 조선놈들 다 똑같다니까. 겁쟁이의 사기꾼이지. 시계 없이 갈 수 없어. 사촌에게 받은 귀한 물건이라고 건전지만 갈아 끼우면 되는데 경비병에게 꺼지라고 전해주게. 야, 시계 돌려달라니까. 이씨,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어우. 어. 어. 뭐야. 어, 미안. 헤헤, 미안. 헤헤. 오, 이 아저씨 뭐야? 어, 그래. 어. 아이, 시계 하나 때문에, 이씨. <clears throat> 이렇게, 오, 이름 보소. 이름이 보스가 넘치는군요. 빅용웅. 자, 육구 센티미터. 한번 봅시다. 데이터 일치. 아, 이거 뭐야, 이거 체중도 그렇고, 이 사람 음란한 아저씨 아니고. 자, 통과. 오, 이거 또 잘 봐야 됩니다. 살짝 다를 수가 있으니까. 자, 통과 일. 그래, 이태중두겠군. 어, 아, 시간 맞군요. 젠장, 아깝다. 자, 됐어요. 안녕히 계세요. 어, 가세요. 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clears throat> 다음. 자, 오늘은 어떤 손님이 기다릴까? 아니, 똥머리. 자, 그래. 직장을 구해서 말입니다. 음, 체류기간은 글쎄 반년쯤이라. 어, 뭐야, 저거! 야! 저거 뭐야! 아니, 야! 야, 야, 저런, 저런, 씨. 저런, 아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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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 자식아! 자식이 말이야, 어? 어디서 나한테 오는 거야, 저 오토바이 자식이, 어? 어디서 마약을 빨, 한 사발 하셨나? 음. 난 인민의 영웅이라고! 제식 시계를 팔았습니다. 캬, 엄청나구만. 조카 입양? 아이, 병, 아유, 씨. 여동생이 체포되었습니다. 왜? 왜 여동생이 체포되었대? 와, 이런, 씨. 조카 입양. 아, 씨. 조카 이거, 아, 왜? 내가 왜 니, 너 여동생의, 어? 딸까지 키워야 되냐고. 아, 씨. 아, 내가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삼촌, 어? 어머니도 키워야 되고 아주 그냥 미쳐버리겠네, 그냥. 아주 그냥, 어? 돈 있어, 어? 남아 도는 줄 아나봐. 아주, 이 자식들이, 어? 여기는 전시보다 더 위험한 곳입니다. 중국에 오 년 동안 파견 갔었지. 조선보다 열신, 열 배는 끔찍한 곳입니다. 이리로 피난 온 것도 이해가 간다니깐. 어쨌든 동무는 잘하고 있네. 힘내게나. 나 근데 완전 스나이퍼인가봐. 어떻게 저걸 다 맞히냐? 자, 다음!
정말 게임이군요. 어, 아. 여권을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오, 생기게 완전 깨끗하다. 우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깨끗하냐? 대단하군요. 자, 칠십구 센, 칠십구 킬로그램. 그리고 대충 맞군요. 음, 여권 번호도 잘 봐야 돼. 에이치 에이치 에이치. 음, 이거 더블유 오 더블유. <clears throat> 대충 맞군. 어, 생일은, 음, 어, 신경 쓸 필요 없고. 자, 생일은 근데 왜 있는 거지? 십사 일 방문. 만날 사람이 있어서 글쎄 이십, 이 주쯤 내다. 자, 됐어? 아니, 이거 뭐 왜 이렇게 벌써 됐냐? 뭔가 불안하네. 빨리 되면 왜 이렇게 불안할까? 이거 할, 이 게임 할 때마다 점점 내, 어? 의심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 다음! 의심병 생기겠어, 이거. 어. 왜 또? 왜? 아이, 이 사람아, 이, 저거, 이, 아이, 그래, 이 젠장, 이 이름 맞는데. 이름, 고창호. 음. 요즘 왜 이런 사람들이 없을까요? 음. 자, 어디 보자. 여권번호도 맞고, 고창호, 고창호. 자, 여자, 울란바토르. 아닌가? 울란바토르가 있을 거예요. 네. 일월 일일. 좋은 날이군요. 자, 통과 이 일. 통과 이 일. 키가? 야, 이거 똥머리 때문에 이거 일일이 확인해야 된다. 음. 왜 이렇게 똥머리를 해? 아이씨. 저리 가세요, 빨리. 아, 똥머리. 아니, 똥머리는 다 똑같아. 자. <clears throat> 일을 하면서 먹는 물맛은 꿀맛이군. 아오지 탄광에서 먹는 물맛은 어떨까? 아니잖아! 젠장. <clears throat> 자. 자. 아이고, 뭐, 씨. 생긴 게 다 비슷해, 비슷비슷해가지고. 어, 뭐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개소리입니까? 자, 안녕하시가 날 기억하나? 아스키커스 힘내라 라고 적힌 깃발을 건네줬잖아. 웃음기를 건네줬다고 감동해 말하군. 어. 웃음기를 가져오지 못하면 버스, 버스 앞좌석에 밀려날 걸세. 다른 좌석도 없었지만 거기가 제일 좋거든. 어. 뭐야? 아, 이거? 아, 이거구나? 음. 뭐 가져가요? 네. 됐구만. 음. 오, 잠깐만! 야! 생긴 게 왜? 응? 똑같잖아. 아닌가?
감독이 기뻐하겠구만. 자, 뭐야. 여기저기 흠집이 생긴 것 같은데 예전에 없던 공물이 생겼잖아. 뭐 어쩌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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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근데 얘 맞는데 이거? 이거 아니야? 어, 똑같이 생겼구만. 이건 다르게 생겼지만. 어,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자, 서조선의 리영리, 리영직. 아, 리영리가 아니라 리영직. 그리고 키랑 키, 키, 키. 좋아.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이거 빨리 어 했어야지 이 사람아. 고맙네 친구. 여기서도 우리 팀을 응원해주겠나? 그래. 나는 하지만 인민의 영웅이거든. <clears throat> 영웅, 영웅은 어 잠깐만, 입국 허가서 어딨어? 자, 입국 허가서 내놓으세요. 자, 브릿지 발견. 입국 허가서를 미제출했습니다. 여기 있다고. 아, 깨새끼. <clears throat> 강병모. 자, 대충 여권번호가 맞군요. 네, 여권번호 맞고, 음, 짙은 머리색, 키가 백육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몸무게가 오십팔. 음, 이것도 십 일이나 남았고 좋습니다. 어, 생긴 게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아, 맞구나. 자, 니열로 얘기. 어, 중국 사람이야? 자, 역시 중과. 외모 클래스가, 자, 대충 이것도 맞고, 통과 이 일. 이틀 정도입니다. 일월 십일일. 또 맞고. 음. 젠장. 찍어줘야겠구만, 이거. 강병모. 가져가세요, 이거. 다 가져가세요. 자, 문제를 키워하시라우. 다음. 자, 좀 다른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잠깐만. 뭐야. 잠깐만. 됐어. 음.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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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래. 아내와 함께 살려고 왔지. 그래. 흐트러진 곱슬머리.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어? 곱슬머리는 키가 너무 작아졌잖아. 한 대 쳐맞았나? 아니군요. 음. 남자 베이징. 김인서. 자, 대충 이것도 봅시다. 음. 아내와 함께 살려왔지. 이민, 무기한. 일월 이일. <clears throat> 자, 베이징, 남. 왜 이렇게 나, 나이가? 아내를 하면서 뭐 걸, 결혼을 왜 이렇게 늦게 하냐? 몰라? 내, 알, 내 알바니지 뭐. 다 가세요. 네. 다음. 나오지마, 나오지마. 개자식아 나오지마. 자, 오, 이 아저씨 뭐야? 야, 내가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이게 뭐지? 야, 내가 모르고 이거 돈 그거 받았나? 이상하네? 자, 대충 이거나 봅시다. 음, 통과 십사 일. 자, 아이고, 안 나오네. 잠깐만. 어, 뭐야? 어? 브리치 반주 이게 왜 나오냐? 음, 이것도 대충. 뭐야, 이 사람 체중 또 늘었어. 아니, 이 사람아. 토요일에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거참 이상한 일이로구만. 그러게 이상한 일이네. 이 새끼 왜 이렇게, 어? 자, 왜 마려, 마약을 좋아? 조금 야한 분위기가 된 것 같네. 뭐 개소리야, 얘. 자식, 자식, 자식아. 밑흰. 아. 아이고, 이 사람 진짜 미쳤구만. 어. 세 살 버는 여든까지 간다니만. 어? 이 사람아, 빙두입니까? 일 없는 물건 아닌가. 잠깐 큰 걸로 열장을 주겠네. 아, 저걸 생각해나. 야, 돈 많아, 이 사람아. 내가 지금, 어? 야, 내가 백육십, 어? 백육십 원인가 있는데, 이씨. 물건을 못 파는 게 안타깝지만. 에라, 이씨, 개자식. 꺼져요. 음. 헛. 경비원과 담소를. 자, 이 사람들이 지금, 아니, 우리 여기가 얼마나, 아니, 저 아오지 탄광에 있는데 어떻게 나오는 거냐, 쟨. 어, 박동환. 자, 어디? 이브이. 음. 몽골리아 샤인샨다. 대충 맞는 것 같군요. 박동환, 방문 한 달. 한 달 정도입니다. 일월 삼일, 월 칠일. 음, 그래? 맞아? 잘가? 아, 이거 봐야지, 이거. 육십구 센티미터. 이게 모자빨이야, 이건 또 이번엔. 젠장. 됐습니다. 음, 매우 짧은 머리. 자, 가세요. 아, 아까 확인했지, 참. 자, 가세요. 아니, 왜 이렇게 이건 있는데 안 써지냐? 어? 불순물자 한 명도 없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자, 다음. 나와라, 제발. 없네. 한 명도 본 적이 없네, 진짜. 고능두. 어, 얘 본 적이 있는 것 같다, 고능두. 안녕하세요, 고능두씨. 음, 오랜만이군요. 꽤나 해외를 자주 가는 것 같군. 어? 안타깝지만 오늘도 브리치 만료된 선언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겠지. 불가사유. 자, 오늘은 또 다른 색깔도 더 찍어드립니다. 잘 가세요. 네. 육영수 여사는 언제 옴? 그러게. 걘 촉 쫓아낼 거야, 그 새끼. 어디서 그냥, 어? 이사할 수 있습니다. 시끄러워. 아, 이거 왜 극혐이야, 이거. 어, 극혐이야. 어, 뭐 여동생 저축금. 이야, 개쩐다. 오진다, 오진다, 오진다. 이요, 아오지 행수당. 개쩐다. 돈 엄청 많이 벌 수 있군요. 야, 나 이백구십 원이나 했어, 지금. 자, 소아마비. 아, 소아마비. 자, 십오 일. 십이월 십오 일. 자, 음, 십오 일의 내용은 나중에 하는 걸로 좋습니다.